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요롬이 혼자 리뷰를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할 슬라임 마켓은 지나네분식이에요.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죠? 제가 제일 리뷰하고 싶었던 지나네분식의 떡볶이랑 그리고 마카롱. 그래서 이거를 넣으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고 싶어서 제가 사봤어요. 그리고 이거는 서비스로 주신 것 같아요. 포슬라임의 샌드 슬라임. 제가 먼저 마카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 좋은데요? 굉장히 찰방한 느낌이 있는데 우드글루랑 믹스된 베이스 같은 느낌이 들어요. 우드글루 아닌 글루올? 음, 음, 글루올이 확실히 섞인 것 같습니다. 되게 좋은 향이 나는데? 초코향? 약간 연한 초코향이랑 우유향이랑 섞인 것 같아요. 섞어볼게요. 핑크랑 연보라 마카롱. 클레이예요, 클레이. 엄청 부드러운 클레이인 것 같아요. 이거랑 이제 글루올 베이스랑 섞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카롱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까워. 이렇게. 음. 아, 버터 베이스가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섞으면? 손에 붙던 베이스가 약간 매트해지기 시작했어요. 음. 색깔도 약간 딸기 우유빛이에요. 음. 글루올 베이스의 매력은 약간 손에 잡았을 때 이 묵직하게 이 밀도가 손에 밀리는 듯한 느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부드러운 생크림 느낌이에요.
이거 가격을 말을 안 했는데 용량은 이백십 정도 되거든요. 이백십에 만 사천 원. 이 정도가 좋은 것 같아요. 바닥 플레이보다는 적은 양을 공중 플레이 했을 때 기포가 더 잘 터집니다. 이렇게 공중 플레이 하실 때 이 좋은 팁이 손가락 전체로 이렇게 만지시는 분이 있는데 손 전체면으로 슬라임을 만지면 금방 이 온도가 따뜻해져서 흐물터흐물터해져요. 그래서 슬라임을 만질 때 요 세 손가락, 요 세 손가락으로 슬라임을 이렇게 잡듯이 이렇게 잡아주면 온도 변화가 적게 들어가면서도 플레이를 훨씬 더 이렇게 결을 만들면서 결이 잘 보이게 플레이가 가능해요. 이만큼. 케이스에 넣고.